성탄절 빼면 무려 3일 만에 수사 착수했다고 합니다. 빛의 속도를 넘어선 수사인데요. 고소 날짜가 잘못됐나 다시 살펴봤지만 그것도 아니었습니다. 27일 어제죠. 검찰에 따르면 서울중앙지검 형사 1부는 직권남용 및 허위 공문서 작성 등 혐의로 고발된 서울중앙지검 형사합의 25부 송인권 부장판사에 대한 사건을 배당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바로 검찰은 송 부장판사 사건에 대한 자료를 검토하는 등 관련 내용을 살펴보고 있다고 합니다. 법세련이 고발한 내용을 보면 송 부장판사가 검찰의 공소장 변경을 허가하지 않은 점을 두고 직권을 남용한 것이라며 고발장을 제출했다고 하면서 법세연 정경심 교수를 살리기 위한 무리한 정치재판이자 재량권을 일탈 남용한 불법적 재판농단이다. 사실상 판사가 피고인을 변론하는 정치 편향적인 재판을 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또한 여기서 그치지 않고 검찰이 법정에서 공소장 변경 불허에 관한 의견을 제기했지만 재판부가 공판조서에 별다른 의견 없음이라고 기재한 것을 두고 허위 공문서 작성 혐의로도 고발했다고 합니다. 조국 영장 기각에 대한 복수, 조국 영장 기각에 대한 복수일까요? 요새 언론을 통해 윤석열 총장의 격노를 자주 접하게 되는데요. 격노 후 바로 수사에 착수에 들어간 것일까요? 이걸 어떻게 조사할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마음에 안 든다고 재판에서도 돌아가며 앉지 않고 계속 말하다가 방청객들로부터 제발 앉으세요 라는 외침을 당한 검찰인데 마음에 안 든다고 판사를 3일 만에 수사를 하는 상황입니다. 어떤 건은 3달이 넘어도 고발한 사람만 돌아가면서 조사하는데 아주 아주 이례적이고 신기한 상황입니다. 법을 잘 몰라도 이게 이익 충돌이라는 건 많은 분들이 바로 알 듯한데요. 한국당 건은 전부 아몰랑, 여당과 청와대는 바로바로 수사인 상황입니다. 오죽했으면 네이버 댓글에서조차 검찰이 정말로 송인헌 판사를 조사할 거라면 먼저 검찰 내부 비리를 조사하지 않는 윤석열을 조사하여 처벌하고 그 다음 송인권 판사를 조사해야 순서가 맞는 것 아닌가? 나경원과 팩트 수사는 하지도 않고 얼마 전 고소 들어간 사건을 빛의 속도로 수사 착수하냐? 라고 할 정도였습니다. 윤석열 사표 조국 전 장관이 막았다. 조국 교수님은 어제 기각되고 나오시면서 90도 인사를 하셨는데요. 우병우 및 찬밥이었던 총장을 건져 올려준 게 바로 조국 교수님이었다는 게 또 밝혀지고 있습니다. 여당의 필리버스터 내용은 좋은 내용이 많은데요. 박범계 의원이 토요일 오늘 조국 장관이 박범계 의원 자신에게 박근혜 정부 당시 윤 총장의 검사직 사퇴를 막아줄 것을 부탁했다는 일화도 공개했습니다. 박 의원은 윤 총장이 국정원 댓글 수사 수사팀장으로서 당시 황교안 장관의 의사를 뿌리치고 성역 없는 수사를 진행했다며 그리고 그는 대구 고검으로 좌천됐다. 한 번의 좌천에 그치지 않고 대전고검으로 2차 좌천을 당했다. 보복성 징계였다고 했는데요. 이어 윤 총장의 성격을 너무나 잘 아는 저로서는 불보듯 뻔하게 사표를 낼 것으로 예견됐다면서 그때 조국 서울대 교수가 저한테 전화가 왔다. 어떠한 경우에도 윤석열과 같은 좋은 검사가 사표를 내게 해선 안 된다는 당부와 부탁이었다고 회고했습니다. 박 의원은 그래서 제가 페이스북에 윤 총장의 사표를 만류하는 글을 쓰고자 한다고 얘기했더니 조국 교수는 이왕 쓰는 김에 정말 자세하고 단단하게 그리고 호소하듯 써주면 좋겠다고 간곡히 부탁을 했다고 전했는데요. 그러면서 저는 윤 검사가 사표를 절대로 내선 안 된다는 절절할 글을 윤석열 형으로 시작되는 문장을 만들어서 페이스북에 올렸다며 그것을 조 교수는 다시 리트윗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뭔가 땡 하고 울림이 있는 내용인데요. 아마도 조국 교수의 가장 큰 잘못이 이것이 아니었을지 모르겠네요. 상징적으로 높은 자리에 올려줬더니 본인 힘으로 된 것이냐 지방지청 형사 1부장 정도가 어울렸을까요? 착하고 모범적으로 살아서 사람 볼 줄 모르는 것, 이번에 많은 걸 겪었으니 이젠 좀 더 독해지시고 차기 대권주자로 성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간이 지난 후 윤석열 총장이 자리에서 내려왔을 때 본인이 무슨 짓을 했는지 되돌아볼 때 일말의 양심이 남아있다면 대성통곡을 할 것입니다. 박범계 윤석열형 서운하다. 참고로 박범계 의원은 윤석열 총장과 사법연수원 동기인데요. 윤 총장이 구술을 했기에 나이가 박 의원이 63년생, 윤 총장이 60년생으로 형입니다. 또한 박범계 의원은 문재인 대통령은 적폐청산의 과업을 윤 검사에게 맡겼다. 그리고 윤 총장은 윤석열표 수사를 하고 있다면서 서운하다, 대단히 서운하다, 섭섭하다, 대단히 섭섭하다고 반복했습니다. 윤 총장을 헌법주의자라고 소개한 박 의원은 과잉금지의 원칙과 비례성의 원칙은 윤 총장이 자주 얘기하는 헌법상의 원리라며 언제나 빼어들고 있는 수사의 칼, 눈도 귀도 없는 수사의 칼은 윤 총장이 신봉하는 헌법상의 원리와 어울리지 않는다고 지적했습니다. 김어준님 생각에 따르면 형님 리더십 위로 막아주고 아래를 포용하는 윤 총장의 스타일이라면 이런 연수원 동기이자 동생인 박범계 의원의 말을 좀 들어야 할 텐데요. 너무 멀리 가버린 듯 싶습니다. KBS가 취재한 전 지검장님의 배신으로 마무리합니다. KBS 끈질긴 K 심층 기사를 보면 진정서를 받았던 지검장이 퇴임 2달 만에 너무 노골적으로 사기 피고인 변호인을 맡고 있다는 사실도 보도되고 있는데요. 검사로서 자기가 지휘하는 사건이나 근무 중 알게 된 수사상 내용과 노하우는 공적인 용도로만 사용돼야 하지 퇴직한 뒤 개인적인 사건 수임을 위해 활용되는 건 윤리적으로 받아들이기 어렵다. 이는 매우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일이다라는 지적까지 나오는 상황입니다. 자존심, 자긍심, 신념도 없는 돈만 바라는 모습이고 고스란히
보다 겸손함이 많이 이제 없어진 것으로 느껴지지 않습니까? 어느 행사에 참석하러 갔다가 기자들이 수사 문제를 물어보려고 이제 몰려드니까 나를 잡지 마세요, 이렇게 말했다는 것 아닙니까? 더 이상 임명 전의 조국이 아니다, 뭐 이걸 말하려 한 걸까요? 조 장관은요, 추석 연휴였던 14일 부산에 있는 고 김홍영 검사 묘소를 찾아가 참배를 했습니다. 김 전 검사는 업무 과중, 검사직의 그 압박감, 이런 것을 이제 호소하면서 결국은 스스로 목숨을 끊었었죠. 그런데 조 장관이 그 묘소를 찾아간 것은 뭐 이제 추석에 꼭 성묘하듯이 찾아갔습니다. 이건 검찰 개혁 의지를 과시하고자 하는 그런 뜻 아니었을까요? 정말로 그때 김 전 검사의 그 사정이 안타깝고 또 그 때문에 분노스러웠다면, 아니 청와대 민정수석으로 있을 때 그때 갈 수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필 이번에 갔다는 것은 내가 확실하게 검찰을 개혁해내겠다, 뭐 이런 의지를 과시한 거겠죠. 그런데 검찰에서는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겠습니까? 아주 무거운 압박감을 거기서 느끼지 않았겠습니까? 사실 대검은요, 이미 2016년 5월에 그 사건이 있고 난 직후에 제도도 고치고 관행도 고치고 그렇게 했다, 이렇게 이제 언론들이 알렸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조 장관의 그 과시성 참배 굉장히 거북하다, 이런 표현이겠죠. 조 장관은 취임 당일인 지난 9일에 검찰개혁 추진 지원단 구성을 지시하면서 이제 검찰개혁에 가속 페달을 밟기 시작했죠. 그래서 검찰 수사 축소, 또 검찰 제도 개선, 검찰 교육, 그리고 승진 제도 개선에 이어서 인권 보호를 위한 수사 공보 준칙 개정, 이 의지까지 지금 내보이고 있습니다.
개정안은 피의 사실의 공개 범위를 수사 중, 기소 전, 기소 후 등으로 나누어서 전방위적으로 축소하는 것을 핵심 내용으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정말 대단한 분 아닙니까? 자신의 가족과 친척이 수사를 받고 있는 시점에 피의 사실 공표를 전면 제한하겠다, 이렇게 말한 법무장관은 일찍이 없었죠. 뭐 하긴 법무장관이 가족 수사 중에 임명된 경우도 이번이 처음이니까요. 뿐만 아니라 장관이 피의 사실을 유포한 검사에 대해서 감찰을 하도록 지시할 수 있는 그런 내용도 포함되어 있답니다. 장관이 수사 전 과정을 이렇게 사실상 장악하는 셈이 되는 거죠. 하긴 뭐 이분처럼 말이죠. 아주 이렇게 요란스레 임명 과정을 거친, 검증 과정을 거친, 그 다음에 수많은 사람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임명이 강행된 이런 경우는 일찍이 없지 않았습니까? 그 정도로 대단한 장관이죠. 그 웬만하면요, 자신의 가족과 친척이 관련된 수사가 진행 중인데 이때 피의사실 공표를 말이죠, 전면적으로 제한하는 이런 조치를 취할 수 있는 장관이 있겠습니까? 최소한의 체면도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조 장관이 기어이 장관직을 차지해야 되겠다고 한 이유 중에 뭐 검찰개혁 뭐 이런 그 대의 명분도 있지만은 자신의 가족을 지켜야 하겠다, 이런 개인적인 동기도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게 하는 것 아닙니까 지금. 조스트라다무스, 이 말이 또 빛을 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법무부가 마련한 형사사건 관련 언론 대응 훈련 초안을 보면 수사 공보를 사실상 금지하는 방안을 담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수사 중에 검찰이 이제 공식 브리핑을 하지 않습니까? 그걸 없애버리겠다는 거죠. 그럼 언론은 완전히 보도를 깜깜이 보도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상 뭐 그 내용을 모르고 추측 보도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건 또 어떻게 됩니까? 위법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조 장관이요, 2011년에 트위터에 이런 걸 썼습니다. 피의사실 공표도 정당한 언론의 자유, 이 범위 안에 있으면 위법성이 조각돼 불벌이라고 이렇게 썼네요. 그러니까 위법성이 부정된다, 위법성이 없어진다 이 말이죠. 이 조 장관이라는 분은 자신이 했던 말 그대로, 자신이 비난했던 그 행위를 그대로 하면서도 조금도 뭐 부끄러움이 없어 보이는 참 특별한 그런 스타일, 이걸 보여주고 있네요 지금. 조 장관은 2012년에요, 국정원 댓글 사건 당시 이정현 박근혜 캠프 공보단장이 어떤 정보를 공개했다고 해서 중앙선관위 언론을 공격한 것과 관련해서 또 뭐라고 썼냐면 이렇게 썼습니다. 이 단장 피의사실 공표 운운하며 선관위와 언론을 맹공했다. 합법적 단속과 취재 활동도 마음에 들지 않기에, 이 사건의 파장을 알기에 공은 이미 높아졌으니 그만하시길. 이 언론들도 요걸 찾아내서 또 보도를 했네요. 참으로 노스트라다무스라는 별칭, 닉네임이 어울리는 그런 행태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자기 훗날의 행태를 그때 이미 이렇게 예언할 수 있었겠습니까? 문재인 정부의 도덕성이 정말 이 정도밖에 안 됩니까? 지금이라도 말이죠, 뭐 임명을 철회한다든지 사퇴시킨다든지 이러면 되겠는데 이 정부에 그걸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까? 무리겠죠.
조 장관은요, 시행령 또 규칙, 훈령은 물론이고 실무 관행까지도 헌법 정신에 부합하는지 이걸 확인할 것이라고 합니다. 아예 말이죠. 제도든 뭐든 확 뒤집어 놓겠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혁명을 좋아하는 분들이니까 이것도 마치 무슨 제도의 혁명, 관행의 혁명, 이걸 이루겠다는 뜻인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장관이 이런 말을 하면 검찰은요, 아주 중압감을 느끼겠죠. 검찰더러 그런 걸 느끼라고 해서 이런 말을 하는지도 모르죠. 그리고 이제 조 장관이요, 자기 가족 친척에 대해서 수사를 하고 있는 일선 검사들에 대해서 헌법 정신이나 법령에 위반되지 않으면 인사 불이익을 주지 않겠다 이렇게 말했답니다. 이게 무슨 배려같이 들리십니까, 여러분? 아니죠. 살피고 살피고 파내고 파내서 만약에 손톱만큼의 위법 사실이라도 나타난다면 인사 불이익을 주겠다, 이런 말이나 마찬가지죠. 알아서 해라 이 말 아니겠습니까? 장관, 특히 법무장관 정말 좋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 검사 한두 사람도 아니고요. 전체 검찰을 상대로 해서 이렇게 주의를 주고 또 경고를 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달리 있겠습니까? 적어도 이 점에서라면 대통령도 말이죠, 법무장관을 부러워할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조 장관 오촌 조카 조범동 씨 해외로 도피했다가 이제 체포돼서 지금 조사를 받고 있죠. 구속영장이 발부됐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구속 수사를 받게 되겠는데 조 장관 기세가 좀 꺾일까요? 약간 위축되긴 하겠죠. 그렇지만 또 이분이 누굽니까? 수많은 국민, 아주 많은 교수들, 학생들 일제히 나서가지고 사퇴하라고 압박을 가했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검찰 개혁을 하겠다고 기세 좋게 나서.